경주리 1300m 제4경주 암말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8번마 동서열걸 출발이 좋습니다. 8번마 동서열걸과 안쪽에서 2번마 소중한 당신 2위로 따라가고 3위는 10번마 원더풀 리키아, 바깥쪽에서 10번마 원더풀 리키아가 빠르게 올라오면서 안쪽에 8번마 동서여걸을 1마신 추격합니다. 2위 바깥쪽 10번마 원더풀 리키아, 안쪽 선두는 8번마 동서여걸, 2위로 추격하는 10번마 원더풀 리키아, 3위로 따라붙는 4번마 한평파이터, 한가운데 3위까지 따라가고 4위는 2번마 소중한 당신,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13번마 퍼스트로드가 4, 5위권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2번마 원평퀸도 6위로 따라가고 3번마 남산열매 6, 7위권 따라갑니다. 선두권 6마리가 한데 뭉치면서 이제 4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초반 선두 4코너까지 지켜내고 있는 8번마 동서여걸과 바깥쪽 2위 4번마 한평파이터, 약 반마신의 거리차로 결승선 직선주로 두 마리가 먼저 접어듭니다. 8번마 동서여걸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4번마 한평파이터의 기세가 좋습니다. 4번마 한평파이터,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마 소중한 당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3번마 남산열매까지 선두권 모습 보이고 11번마 티나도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 바깥쪽 3번마 남산열매 결승선 직선주로 단독 선두에 2번마 소중한 당신 안쪽에서 추격합니다. 3번마 남산열매 단독 선두, 2위는 2번마 소중한 당신, 3위는 11번마 티나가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한 3번마 남산열매 종반에 강한 모습 보이면서 1분 23초 3의 경주 기록 1300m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우승마 평균 기록보다는 약간 뒤처지는 기록 0.8초가 늦은.